한 주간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건져주시고 또 일용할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 안에서 쓸 것을 채우실 것입니다. 특별히 이 사순절 기간이니까 우리가 언어도 조심하고 생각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하고 늘 경건을 유지하면서 날 위해 희생당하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본받기로 결심하는 그런 시간들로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을 위하여 하라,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다윗이 블레셋 군사 중에 최고의 용맹한 군사 골리앗을 상대로 싸워서 이겼습니다. 누구를 위해 싸웠느냐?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위해서 싸웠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니까 하나님도 다윗을 위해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됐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겪어야 할 고난은 다 겪었습니다. 왜? 그 고난이 사람을 만들어 가거든요. 자, 옆에 분들에게 역경 반대는 경력입니다. <laughs> 우리가 이 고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은 만큼 경력이 쌓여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기회가 다가오는 것입니다. 고난이 클수록 아, 끝나가고 있구나. 내게 회복하실 날이 다가오고 있구나. 그런 믿음으로 위로받고 이기시라는 겁니다. 자, 첫째, 하나님 편에 서서 사는 법을 익혀야 됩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32장 26절에 이에 모세가 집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레위 자손은 이 12지파에서 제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만 일하라고 따로 구별하신 이 족속이 레위 족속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편에 있는 자는 다 내게로 오라. 너희가 정말 하나님 편에 서 있다고 믿음이 있다면 나오라는 겁니다. 그때 레위인들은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쓰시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오지 않아도 레위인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직무를 맡은 사람들은 거침없이 주저함도 없이 즉시 다 모세 앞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 삶을 살다 보면 내가 누구 편에 설 것이냐가 중요한데, 하나님 편에 서서 모든 것을 결정하고 판단할 수 있다면 우리는 성숙한 겁니다. 자, 역대하 20장 20절에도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자, 하나님을 신뢰하면 강해져요. 견고해집니다. 그런데 그 세우신 종들을 신뢰하면 형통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당신을 신뢰할 때 견고하게 만드시지만 세우신 종들을 통해 모든 길에 축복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에요, 성경. 그래서 모든 결정을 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고 명령하시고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여호사밧의 전쟁은 모압, 암몬, 이 모압, 암몬은 롯의 두 딸이 아버지와 근친상간에서 태어난 족속이에요. 마온 사람, 이 세 개의 족속이면 어마어마한 국가예요. 삼국이 협력해서 침공을 한 거예요. 그러니 병력으로 볼 때, 병기로 볼 때 모든 상황이 어떻게 싸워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때 여호사밧의 판단은 하나님 편에 서는 겁니다. 죽든 살든 하나님을 신뢰하자. 하나님이 죽이면 죽을 것이고 살려주시려면 우리를 살려주실 것이다. 그분을 견고히 믿어야 된다. 지금은 다른 방법이 없다. 싸워서 이길 수 없다. 하나님만 견고히 신뢰하자. 그리고 그의 약속한 선지자들을 신뢰하자. 그러면 이 싸움에서 그 선지자가 약속했던 대로 하나님은 이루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하나님 편에 서서 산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마태복음 16장 21절 23절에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사람 편에 섰다는 것이 영어의 번역입니다. 너는 뒤로 물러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에게 예수께서는 절대 네가 하나님 편에 서야 내 제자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지. 네가 사탄의 편에 선다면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예수님 죽지 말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거룩한 구속의 계획을 포기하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께 최고의 최악의 범죄이며 정말 사탄의 왕에게 속한 그런 죄의 수준에 오르는 거예요. 그분은 반드시 오셔서 죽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귀한 시간의 고난주간을 계속해 지나가면서 지금 우리가 사순절을 지나고 있는 거예요. 넷째 주면 종려주일 고난주일입니다. 다섯째 주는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이 베드로는 그냥 일상적인 대화처럼 보였지만 예수님은 그것이 사탄의 계략이라고 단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무너뜨리려는 것은 사탄의 전략입니다. 사탄은 언제나 하나님이 하실 일을 못하게 하고 막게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마귀가 예수님을 찾아올 때 뭐라고 하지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셔요? 나는 뭐다? 인자다. 나는 사람이다. 어떻게든 마귀는 신의 아들이야 당신은. 그런데 예수님은 아니야, 나는 철저히 사람이야. 철저히 사람이야. 마귀는 사람이 아닌 것으로 예수님을 찾고 사람들에게 알려주려고 하고, 그리스도는 나는 철저히 사람이다. 왜? 철저히 사람이 돼야 우리 죄를 대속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73편 23절에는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이 다윗은요, 범사가 항상 하나님 편에 서려고 몸부림을 쳤어요. 그런데 한순간 사탄의 편에 서고 맙니다. 바로 우리의 아내를 보고 음욕을 품고 죄를 짓는 것이죠. 인간이 조금만 영적으로 방심하면, 조금만 기도를 게을리하고 조금만 방심하면 우린 사탄의 앞잡이가 될 수 있어요. 사탄에게 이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용되고 나서 후회합니다. 아우, 아우, 왜 그랬을까? 때는 늦으리. 주님이 근본적인 우리의 영혼의 구원에 대한 죄는 사하셨지만 그로 인해서 사탄의 훼방할 거리가 생긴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링컨 대통령 얘기를 제가 자주 하지만은 참 대단한 신앙인이에요. 아주 스탠튼이라는 이 사람이 어떻게 이 링컨을 괴롭힌지 몰라요. 그가 수없는 낙선을 한 원인이 이 스탠튼의 비방 공작이에요. 어디까지 비난하냐? 링컨을 만나려면 고릴라를 보면 된다. 그렇게까지 비하를 했어요. 일국의 대통령으로 출마한 사람을 향해서 고릴라 같은 자가 어떻게 대통령이 되냐 이거죠. 고릴라 같은 생긴 자가. 저 얼굴을 봐라, 고릴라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그렇게까지 비하했어요. 오죽하면 그 밑에 충신이 청부살이를 허락해달라고 했을까요? 저 사람만 죽이면 당선할 수 있다는 거죠. 그때 이 링컨이 이보게 하나님 편에서 모든 것을 생각해야 하고 판단해야 하네. 저 한 사람을 내가 품지 못하고 어떻게 하나님이 국가를 나에게 맡기시겠는가. 그래서 대통령이 됐잖아요. 16대 대통령이 됐어요. 당당하게. 그 어마어마한 낙선의 고비를 넘기고 대통령에 당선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당선이 되고 나서 그가 하나님께 소원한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 성경에 손 얹고 소원한 게 있어요. 노예는 반드시 해방돼야 한다. 백인과 똑같이 대우받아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게 자기가 대의 때 노예 시장을 순시하다가 보고 하나님께 받은 응답이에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대통령이 되지 않고는 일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군에서 전역을 하고 이제 대통령의 길을 나선 거예요. 근데 그 아름다운 마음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너무나 많은 낙선의 고비를 넘겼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비방에 휩싸여서 처음에는 국민들이 다 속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청부살해하지 않고 살려줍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대통령이 돼요. 그리고 이 스탠튼을 자기 보좌관으로 임명을 해버립니다. 그러니 언론이 뒤집어진 겁니다. 고양이에게 뭘 맡겼다는 겁니까? 생선을 맡겼다는 겁니다. 그래 그 다른 보좌관들이 대통령님이 이건 아닙니다 할 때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나 개인을 위해서는 그가 희생할 수 없어도 국민을 위해서는 희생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그리고 세웠다는 거예요.
얼마나 훌륭한 대통령입니까? 여러분, 말 한마디로 천냥빚 갚는 겁니다. 말 한마디로 조심스럽게 존경하는 표현을 쓰시고 항상 높임의 표현을 쓰셔야 이 성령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집에서라도 남목사, 이게 죄입니다. 죄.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서 거룩한 권위를 대적하는 죄예요. 아무리 여러분이 나보다 나이가 더 먹었어도 여러분, 아론이 모세에게 뭐라고 합니까? 내 주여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동생인데 하나님이 세운 거룩한 권위 앞에서 그를 무시하는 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 한마디가요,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말이 성숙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 보세요. 그 제자들 앞에서 그래도 끝까지 이 가룟 유다를 지켜주기 위해서 참 묵묵히 귓속말로만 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오늘 이 하나님 편에 서는 훈련, 여러분 4년이 넘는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북미가 불리했어요. 왜냐하면 이 남미의 어마어마한 이 장군이, 디도 장군이라는 사람이 어마어마한 이 전술 능력을 가져가지고 전쟁만 하면 지는 거예요. 그런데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링컨의 쪽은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은요, 총을 놔버렸습니다. 포탄을 놔버렸어요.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 민족을 지켜주지 않고 우리를 멸하신다면 우리가 노예를 해방하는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라는 것으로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요, 그들이 기도 시간에는요, 침공을 하고 그들이 공격 개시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이 미국의 역사입니다. 거룩한 일에 하나님이 도우시는 겁니다. 거의 승리가 눈앞에 왔을 때 목회자와 많은 분들이 와서 막 격려하고 축하하는 겁니다. 거의 전선이 눈앞에 이제 승리로 왔거든요. 그때 목회자와 성도들이 우리가 대통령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대통령 편에 대해 싸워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때 이 대통령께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싸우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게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이 신앙관이에요. 우리 하나님 편에 서기를 훈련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위해 섬기는 법을 익혀야 돼요. 여러분, 열왕기상 22장 19절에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수아 8장 30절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제단을 쌓았으니. 우리가요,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거지 사람을 위해 드리는 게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모이신 거지 누구에게 내가 자랑하고 내세우려고 모인 게 아니에요. 이건 착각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역대상 22장 6절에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여. 누구를 위해 성전을 지으라는 거죠? 백성을 위하는 게 아니에요. 성전을 위하는 게 먼저가 아닙니다. 자기 아들을 위한 게 먼저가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도 건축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에 봉사하고 드리고 헌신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리는 거지 개인을 위해 드리는 거 아니에요. 교회를 위해 드리는 거 아닙니다. 로마서 14장 6절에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주를 위해서 먹고 주를 위해서 사는 거죠. 또 시편 44편 22절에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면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종일토록 주를 위해서 주의 편에 서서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기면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다윗의 고백이죠. 또 우리가 디모데후서 1장 8절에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디모데에게 바울은 언제든지 하나님 편에 서서 모든 고통을 감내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일하는 법을 배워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편에 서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법을 터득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원수를 미워할 리가 없잖아요. 하나님 편에서는 뭐라고 하시는 거죠? 원수도 사랑하라. 그뿐만 하라는 겁니까? 축복하라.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못 되는 거 절대 아니에요. 그들도 잘 돼야 돼요.
우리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모든 사람을 대하고 볼 수 있을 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있는 사람은 구제도 은밀히, 의로운 일도 은밀히, 모든 것을 은밀히 하고 남의 티도 보지 말고 들보, 남의 티가 보이면 자기 속에 들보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은 무시무시한 말씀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벌써 남의 허물이 보인다는 건 내 속에 뭐가 있다는 거지? 사탄의 들보가 꽉 차 있다는, 나의 모든 생각을 덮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것밖에 안 보이죠. 예전에 제가 한번 나 좀 망신을 당한 적이 있어요. 분명히 그 목사님이 안 계셔서 내가 나보다 나이가 더 많으시고 선배인데, 아, 그 김 목사 참 힘드시겠어? 그랬어요. 근데 뒤에서 김 목사 여기 왔어. 그러니까 얼마나 놀랬겠어 내가 아주 그냥. 얼마나 미안하고 얼마나 죄송합니다. 다시는 제가 이런 실수 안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계속 하시오 그래요. 이야, 그 순간에 어느새 문 열고 들어와 앉아 계신 걸 모르고 선배한테 님자를 안 붙이고 그냥 목사라고 했으니 얼마나 이게 낯뜨거운 일이에요. 제가 그런 일을 겪었다니까요. 그래 다시는 사람들 앞에서는 님자를 꼭 붙여서 또박또박 합니다. 한번 겪어봐야 정신을 차려요. <laughs> 겪어봐야. 예전에 제가 집회를 간 교회가 경상도 지역인데 그 교회 집회를 갔는데 장로님이 나에게 상담을 들어왔어요. 상담을 들어왔는데 말투마다 우리 목사 있지요. 저기 목사입니까? 자기 담임 목사한테 강사가 갔는데 우리 목사 있지요. 저기 목사입니까? 이 말을 나하고 대화 속에 25번을 내쉬었어. 내가 정자로서 다 표시해놨어. 여러분, 담임 목사가 초청한 강사를 앞에 놓고 목사요, 뭔 목사, 저기 목사요라는 말을 25번 했다면 그 사람은 그 교회를 떠나야 되는 거예요. 절대 도움되는 사람 아닙니다. 악입니다. 악교회. 내가 그랬어요. 장로님, 한마디만 할게요. 오늘부로 교회를 떠나세요. 그게 목사님을 도와주는 겁니다. 그런 생각으로 어떻게 교회에 계십니까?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두렵지 않냐 그 말이에요. 이 장로가요, 다행히도 성령의 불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목사님 앞에 무릎 꿇고 얼마나 울며 빌고 용서해달라고. 사실은 목사님이요, 그 얘기를 다 듣고 있었어요. 나중에 얘기해 주시더라고. 불쌍한 영혼이라 기도해 줬다는 거지. 불쌍한 영혼이라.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는 법을 훈련하라. 익혀야 됩니다. 제가 어린 시절이지만 우리 교회 권사님들 이 강단 청소하시러 올라오시기 전에 청소 한두 시간 전 이상 와서 기도한 다음에 올라올 때 여기서 기도하고 올라오시고 또 올라와서 무릎 꿇고 기도하시고 주여 이 죄인을 주여 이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성전을 닦는 모습을 제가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어요. 요새는 교회들이 봉사를 안 하니까 큰 교회들은 용역을 써요. 먼지 하나 닦기가 싫은 거야. 그러니까 그 어마어마한 돈을 지급해 가면서 그 돈 갖다 어려운 교회 도와주면 얼마나 좋아. 용역이 5명이 돈이 얼마인 줄 아세요? 한 사람 월급이. 어마어마한 돈이 나가는 거예요. 용역업체에 나가지 그 직원들한테 주면 돈 월급 주겠죠. 그런 돈들이 나가는데도 안 하고 지금은 이제 식사하는 것도 싫어해가지고 큰 교회들은요 다 도시락 시켜요, 교회에서. 이런 세상이에요. 여러분 그런 모습 본받으면 못 씁니다. 신앙인의 모습 아니죠. 하나님의 교회는 서로 섬기며 헌신하며 나누는 게 교회지. 그게 뭡니까? 제가 뉴질랜드 집회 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파이프 오르간 한 번 연주하는데요, 50만 원이야, 한 주에. 그 어마어마한 이 파이프 오르간이요, 그 오클랜드 상공회의소 가면 있어요. 당시에 억짜리가 넘는데 그게. 근데 그거 연주 1시간 와서 곡 3곡 치는데 50만 원이야. 그것도 그 사람 예수 믿는 사람도 아니야. 아예 믿는 사람들이 그런 반주자가 없어. 그래서 50만 원 주고 그 반주하는 거예요. 3곡 부르려고. 그리고 렌트비가 여러분 한 달에 렌트비가 500만 원이에요. 주일날 딱 2시간 쓰고, 그러니까 4번 쓰고 500만 원 내는 거예요. 여러분 뉴질랜드는 돈 없으면 가서 못 살아요. 모든 게 비싸요. 모든 게. 그 대신 하나 좋은 건 있어. 세차장은 절대 망한다. 왜? 차에 먼지가 안 껴. 청정지역이라. 그래서 빗물을 받아가지고요, 샤워하고 그래요. 그래서 세차장이 없어. 왜? 먼지가 안 묻어.
그런 나라도 있어요. 호주도 좋아요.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습니다. 가면 안 오고 싶은 나라들인데 그래도 내 나라가 제일 좋아요. 왜? 한국말을 제일 잘하니까. 어쨌든 외국어는 불편해. 한국말이 최고예요. 여러분, 말이 통하는 사람끼리 산다는 거, 정이 통하는 사람이 산다는 거 축복이에요. 참 감사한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근데 앞으로는요, 영어 못해도 돼. 이제 핸드폰이 조금 있으면 자동 통역이 나와. 버튼만 누르면 영어로 수개국의 언어로 다 통역돼서 내가 바로바로 오면 여기 통역다 들려주고 내 말을 듣고 통역하고 그래요. 그런 세상이 온다니까 지금은. 그러니까 성경대로 지식이 폐할 때가 곧 옵니다. <laughs> 참 대단한 세상이에요. 오늘 여러분, 우리 성경은 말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면 그분이 우리 편에 서시고, 우리가 그분의 편에 서서 일하면 하나님도 우리 편에 서서 축복하시고. 오늘 결론의 말씀으로 오벳 에돔이라는 분, 시골의 아주 평범한 농민이에요. <laughs> 그 사람 집으로 법궤가 갔습니다. 왜 다윗이 그쪽으로 보냈느냐? 법궤를 손 잡았던 누가 죽었어요? 우사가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어요. 우와, 이거 안 돼 해가지고 다윗성으로 들여오는데 부담이 돼가지고 이거를 평범한 시민 죽거나 말거나 오벳 에돔의 집으로 네가 잠깐 보관해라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법궤가 가자마자 오벳 에돔의 집에 여호와께서 복을 내리시니라. 이야, 잘 됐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편에 서는 법을 익혀야 돼요. 모든 것을 하나님 편에 생각하시면 진짜 모든 게 감사와 은혜와 사랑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법을 익혀라. 자기를 위하지 말고. 한 곡의 찬양을 오늘도 와서 연습하시는 모습을 볼 때 주님이 그거 굉장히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내가 한 곡이라 하나님께 제대로 드리고 싶어서. 여호와 하나님은요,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을 좋아하세요.
절거나 이러한 걸로 제물을 드리지 말라고 경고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 하나의 일도 최선을 다해서 최고로 드리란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영육의 복을 주세요. 그리스도 안에 쓸 것을 주시도록 돼 있어요. 그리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만 우리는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정말 하루하루 항상 성경을 유심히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를 익히고, 아, 하나님이 이런 편에 서서 내 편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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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하셨구나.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외의 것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가 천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저주를 받습니다. 우리는 사나 죽으나 오직 성경입니다. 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지금 진행되는 한 주 하나님 편에 서라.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법을 익히며 살자. 그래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